안녕하세요. 기능사 도면 그리는 거 평면도부터 단면도까지 한 번에 어떤 식으로 그리면 되는지 종합적으로 설명드릴 거고요. 자, 우리 먼저 기능사 도면 어, 구성을 보면 두 개를 그리죠. 그래서 하나는 평면도 그리고요. 하나는 단면도를 그려요. 자, 그러면 어, 평면도가 답안지 일이 되고 답안지 이가 단면도가 되는데 도면명이 이거냐? 도면명이 이거는 아니에요. 도면명은 이제 문제에서 주는 거로 도면명으로 평면도, 단면도를 이제 어, 문제를 파악해서 거기서 나오는 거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스케일도 마찬가지예요. 스케일도 문제에서 주는 대로 해서 써주시면 되는데, 먼저 평면도가 제대로 그려져야지 답안지 두 번째 답안지인 단면도를 제대로 그릴 수 있는데요. 그래서 문제의 요구 조건에 파악된 내용에 따라 범례를 먼저 그리고 도면을 그리는 게 먼저예요. 그러니까 평면도 그리기를 할 때 맨 처음에 뭘 해야 되냐? 문제의 요구 조건을 파악해야겠죠. 이게 일이고 그 다음에 범례를 그려주는 거예요. 자, 그럼 범례는 뭐냐? 여기 지금 전체 이렇게 보면 여기 이 점 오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뛰는 거를 도각이라고 하고요. 이 도각 안에 여기 들어가는 요 부분을 범례라고 해요. 그래서 이 범례의 구성은 이게 도면명, 그, 에, 아니, 이게, 이게 공사명, 도면명, 그 다음에 시설물 수량표, 수목 수량표, 방위, 스케일 요렇게 들어가는 게 구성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들어가는 것들은 문제의 요구 조건에서 파악된 내용을 여기다가 그려주는 거예요. 그럼 얘는 일 점 오 센티미터, 일 점 오 센티미터, 나머지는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쭉 해주시면 되고, 여기는 그냥 남는 거 그대로. 그 다음에 여기는 일 점 오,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일 점 오 센티미터 해주시면 되고, 방위는 문제에서 주는 거대로, 스케일도 문제에서 주는 거대로. 근데 이제 그 기능사는 백분의 일로 다 하죠. 자, 그러면 이제 파악된 거를 토대로, 자, 우리 현황도에서 그 요런 식으로 공간을 나눠서 주죠. 그리고 이렇게 그리드가 그려져 있어요. 문제에서 보면. 그래서 여기 한 칸이 일 미터라고 문제에서 주거든요. 그럼 이제 종이에 그려지는 부분을 중심에 잡은, 우리 범례를 그리고 나면 여기 안에다가 이제 도면을 그리죠. 그럼 이제 중앙을 잡을 때는 요렇게 X자, X자 해주면 여기가 중앙이 되겠죠. 지금 제가 삐뚤어서 중앙으로 안 보이지만 어쨌든 그렇게 해서 중앙을 잡으면 이 중앙에서부터 위로 얼마, 아래로 얼마, 옆으로 얼마 이렇게 해서 이 부지 외곽을 그려줘요. 부지 외곽은 진하고 두꺼운 선으로 일 점 세 선이나 이 점 세 선으로 그려주시면 되고요. 이 안에 들어가는 그리드는요, 가늘고 연한 실선, 나중에 지우지 않으려면 가늘고 연하게 해줘서요. 얘가 그림을 나중에 이 위에 다 그려놓고 나서 보면 잘 안 보이게 그렇게 해주셔야지 그게 그리드예요. 이건 일 미터 간격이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자에서 한 눈금씩 간격으로 해서 표시해서 그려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요렇게 현황도에 요런 식으로 나오고, 이제 여기 뭐 공간 이름, 공간 이름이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가나다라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럼 이제 그 문제에 나온 대로 공간을 나눠준다. 요, 요 대, 그대로 소가내를 나눠주는 거예요. 문제에서 요거는 다 주기 때문에, 현황도를 주기 때문에 그대로 그리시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문제의 경계석은 안 나와요. 요 경계석이 여기 지금 제가 두 줄로 한 게 식재 부분만 한 거 있죠. 두 줄로 한 거. 요게 경계석인데 문제에서는 이 경계석을 안 줘요. 근데 우리가 따로 그려야 되는 거예요. 경계석은 백오십에서 이백 이거든요. 이백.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갖고 있는 눈금에서 두 눈금 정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두 눈금이라는 게 이렇게 영, 일 있으면 이제 여기서 요 두 눈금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정도로 해서 경계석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똑같이 딱 그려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제가 여기는 문제의 요구 조건을 저는 그리는 것만 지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문제의 요구 조건을 파악해서 뭐 요렇게 들어간다 라고 나왔다고 가정을 하고 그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도면의 외곽과 공간 분할을 다 그리고 나면 이제 도면 일 점 세선하고 이 속안을 다 그리고 나면 요구 조건에서 파악한 시설물을 그려주는 거죠. 여기 공간이 무슨 공간이 가가 무슨 공간, 나가 무슨 공간 해서 공간을 다 줘요. 그럼 그대로 그리는 거예요. 파고라, 뭐 휴게 공간은 파고라 한 개를 그리고 등벤치를 네 개를 그려라. 휴지통 한 개를 그려라. 이렇게 했으면 이제 이 내용이 여기 이렇게 들어가게 그려진 거죠. 그 다음에 수목보호대 한 개는 뭐 적절한 곳에 그려라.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럼 이제 제가 여기다 그려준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얘네들. 자, 그리실 때요. 범내에서도 이렇게 숫자로 지정을 해주시고 옆에다가 숫자로 붙여주시면 요 부분, 기호 부분에다 그릴 때 특별하게 이거를 똑같이 안 그리셔도 되고 숫자로 표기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다 시설물을 다 그려주고 나면 이제 문제에 나온 보기 중 수종을 골라서 보통 열 수종 하라고 해요. 그럼 열 수종 하는데 상교 두 개, 낙교 다섯 개에서 여섯 개, 관목 두 개에서 세 개 해가지고 여기 시설물 수량표에다가 다 범례할 때 해줬다면 이제 그거 그대로 여기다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에서 식재된 요구 조건이 나오면 그대로 식재하고 나오지 않을 경우에는, 그러니까 문제의 요구 조건의 식재에 대해서 뭐 어떻게 해라 라고 나오면 그대로 하고요. 나오지 않았을 경우에는 휴게 공간이나 입구 근처에는 지표 식재로 소나무를 해주고요. 도면의 네 곳 중에서 한 면에는 차폐 식재를 해주는 게 좋아요. 자, 여기 지금 이쪽에 차폐 식재가 나와 있죠? 이렇게 쭉 잣나무 차폐 식재, 여기 휴게공간 근처에 지표 식재로 소나무가 들어간 거예요. 그 외에도 공, 그 휴게공간 입구나 주변에 녹음 식재를 해주고 보행공간에는 유도 식재를 해준다. 근데 지금 이건 제가 설명하기 위해서 도면을 작게 그려놔가지고 낙교를 세 개만 했어요. 그러니까 열 수종이 안 되죠. 그래서 요렇게 지금 저는 요렇게 잡고 식재를 해준 거예요. 자, 식재할 때는 관목이 들어갈 자리를 고려해서 교목을 식재해준다. 자, 요렇게 하고 나서 나중에 관목을 어디다 빼줄지를 생각을 하고 해야지, 그냥 막, 막 그려놓고 나중에 관목하려고 했는데 자리가 없거나 인출선을 못 빼거나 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고려해서 해라. 그래서 자, 이제 이 나무를 이렇게 해서 했으면 이제 얘네들 들어갈 때 이제 관목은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주면 되고, 지금 이렇게 들어간 건 산울타리 식재죠. 산울타리 식재로 들어갈 수 있는 거는 회양목이나 사철나무 같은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가 회양목, 여긴 또 뭐, 여긴 뭐. 그래서 이제 교목은 교목대로 그 나무 종류에 따라서 이렇게 모양이 달라야 되고, 관목은 관목대로 이 속 안에 들어가는 무늬가 달라야 돼요. 차폐식재 앞에는 상록관목을 이용해서 관목도 차폐가 되도록 해주는 게 좋고요. 녹음이나 지표식재 뭐 아니면은 유도식재 이런 거 앞에는 그냥 이제 낙엽관목 식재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출선까지 빼면 이런 식으로 빼주는 거죠. 자, 그리고 인출선을 빼주실 때는요, 음, 같은 수종끼리 연결해서 인출선을 빼주는 거고요. 인출을 뺄 때 일정한 규칙으로 빼주셔야 하기 때문에 사선으로 빼는 거는 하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기 지금 이렇게 일자로 뺐죠. 여기도 이렇게 직각으로 뺐죠. 근데 얘를 이렇게 빼면 여기가 사선이죠. 여기를 사선으로 하면 다 똑같이 일정한 사선으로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근데 우리가 이 각을 일일이 재면서 하기가 힘들죠. 비슷하게 한다고 해도. 그렇기 때문에 직선이나 직각으로 빼주는 게 편한 거예요. 이렇게 딱 맞춰서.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인출선을 뺄 때는 수량, 수목명, 수목 규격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인출선 그리실 때요. 한쪽에서만 인출선이 빠지는 거예요. 양쪽에서 빠지면 안 되고 중간에서 빠지면 안 돼요. 요거는 제가 식재할 때 인출선 설명드린 거 보시면 또 있어요, 내용이. 자, 그 다음 포장시설을 그려준다. 자, 운동공간 같은 경우는 마사토, 놀이공간은 이제 모래 해주시거나 고무블럭 해주시면 되고요. 주차공간은 콘크리트, 투수콘, 아스콘 이런 거 해주시고 그리는 건 다 요 모양으로 그려주시면 돼요. 자, 소형고압 블럭, 보행공간이나 광장 혹은 휴게공간에도 소형고압 블럭 들어갈 때 있고요. 휴게공간에는 화강석 판석이나 자연석 판석 같은 판석 종류로 주로 해주시면 되고요. 문제에서 몇 가지 주고 그 중에서 하라라고 하면 그 중에서 하시고 뭐뭐뭐 등이라고 나오면 조금 다른 거를 하셔도 문제는 없지만 그래도 거기 문제에서 준 거 위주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되고요. 자, 지금 이 포장시설을 그려줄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다가 이제 표시를 하고 빼가지고 뭔지 써주는 거예요. 지금 여기 표시되어 있는 것처럼요. 자, 지금 이런 것들에 대한 하나하나 이제 어떤 식으로 하는 거에 대한 설명은 다른 동영상에도 있죠. 그 이제 설명해 드리는 거에 보면 조금씩 다 들어가 있어요. 네, 지금 설명해 드린 건 종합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자세하게 표시 방법을 다 보여드리지는 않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인출선 다 뺐으면 이제 써줘야 되는 다른 기호들을 써줘요. 단면 표시, 입구 표시, 요런 거, 공간명, 요런 애들이 들어가야 되고요. 자, 그 다음 만약에 여기에 단차가 나면, 단차라는 거는 높이차, 그러니까 계단이 들어갈 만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단차가 나는 공간이 있으면 평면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요 표시를 해주고 옆에다가 이제 그 공, 그 단차를 써주는 거예요. 영 점 영이면 영 점 영, 일 점 영이면 일 점 영 이렇게 써주는 거고, 입면도, 그러니까 단면도죠. 단면도, 우리는 이제 단면도를 그리니까 단면도에서는 이렇게 화살표 표시해주고 옆에다 이렇게 해서 표시를 해서 써주는 거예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다 하나로 똑같기 때문에 안 써준 거고요. 자, 선이 있다는 건 두 종류예요. 이제 포장이 다르거나 단차가 나거나. 근데 지금 여기서 나는 이 선은 포장이 달라서 나는 선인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요렇게까지 해서 그림 평면도가 끝나요. 평면도가 끝나면 이제 단면도를 그려야겠죠.
그럼 단면도를 보시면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런 형태로 생겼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이렇게 높이가 써 있고 거기에 수목, 시설물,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포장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관목이나 이 교목이 어떤 나무인지, 그리고 시설물은 어떤 시설물인지 써주고 그 공간에 대한 시설명이 아니라 공간명이죠. 공간명. 잘못됐네요. 공간명을 써주고 여기다가 도면명, 스케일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요 포장 단면은요, 우리가 이 도면을 백분의 일로 그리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를 백분의 일로 해서 요 크기를 맞춰서 그리려고 하면은 이게 굉장히 너무 작아가지고 잘 선이 표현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백분의 일로 그리는 것보다는 조금 더 크게 그리시면 되고요. 정 안 되시는 분들은 십분의 일로 그리라고 제가 얘기를 하긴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십분의 일로 그리는 거는 틀린 거예요. 감점이 될 수는 있어요. 근데 일정한 비율로 그리시면 그거에 대한 감점만 들어가고 나머지는 괜찮아요. 그래서 도면을 평면도 단면도 다 그리시고 요 밑에 포장 재질만 제대로 하시면 십분의 일로 하셨다고 해도 다 합격합니다. 자, 단면도 그리는 순서를 보면요. 자, 도면의 기본 이제 틀을 만들어주는 거. 자, 이전에 평면도 그린 거에서 이 단면선 부분 있죠. 요 단면선 부분을 접어요, 도면을. 이렇게 우리가 종이가 있으면 이제 여기 범례 있을 거고, 여기 이렇게 도각 있을 거고, 여기 도면이 있죠. 그럼 이 도면에서 이렇게 단면선이 있으면은 이 종이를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접는 거예요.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음, 이렇게 접어서 그 선에서 요 A, A 다시가 위로 오도록, 위로 오도록 해가지고 접어가지고 얘를 놓는 거예요. 이거 기본 틀은 이 점 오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이거 띄는 거 말이에요. 요거, 요거 하고 그 다음에 가운데 선 찾아서 X자 해주는 거. 그 다음에 거기서 그 가운데 선 한 거에서 이, 이 평면도를 접어놨잖아요. 이 접어놓은 평면도를 그 X자 요거 이렇게 해서 요 가운데 X자 있는 거에서 삼, 사 센티미터 정도 아래에 가는, 가는 게 잘 안 보이는 나만 볼 수 있는 선을 긋고 요걸 대요. 요걸 대면 요 밑에 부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표시를 하는 거죠. 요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다 표시를 해놓는 거예요. 이렇게. 그다음에 요거 시설물이고, 요 시설물이죠. 시설물 제가, 제가 지금 세모로 했고 공간 나뉘어지는 거랑 경관석은 동그라미로 해놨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표시를 해주고 일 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올려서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죠. 자, 어떻게 한다고요? 종이에다가 이렇게 이 점 오, 일, 일 한 다음에 요거 X자에서 가운데 부분을 찾고 평면도는 내가 이렇게 단면선 부분으로, 여기 이게 도면이라고 치면 A, A 다시면 이 A, A 다시에서도 방향이 위쪽으로 가는 게 여기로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요거, 여기가 A 다시가 되면 안 돼요. 그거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보다 한 삼, 사 센티미터 아래쯤에다가 대고 이렇게 공간을 표시하는 거예요. 그리고 일 센티미터, 일 미터죠. 일 미터 간격으로 요 선을 해주는 거죠. 요거 선. 요거. 자, 그리고 나면 이제 경계석 선을 내려서 경계석과 공간이 나눠주는 부분 요거 다 표시해서 경계석 그려주고, 이 공간 나눠주는 거는 지금 저는 이렇게 표시해놨죠. 여기 경계석 있는 부분 경계석 해주고, 여기 경계석이 없잖아요. 공간 공간끼리 나눠지니까. 그래서 제가 요걸 선을 좀 길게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주고 이제 시설물, 시설물 위치 맞춰서 시설물 그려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시설물 그려줬으면 이제 위에 공간명이랑 이런 거 적고, 뭐 시설물 그려주고 식재 먼저 해도 돼요. 요거 먼저 해도 되고 요거 먼저 해도 되고.
그렇게 하고 사람도 그려줘야 되고요. 사람은 이제 스케일, 이 사람이 이 미터보다 작죠. 이 휴먼 스케일 해가지고 이 사람이 서 있을 때 얘가 어느 정도 크기인지를 인지할 수 있게끔. 뭐 실제로 여기에 높이가 들어가긴 하지만 그래도 그런 맥락에서 사람을 그려주는 거고요. 자, 식재도 그거에 맞춰서 그 선에 에이에이 다시에 걸리는 거 그대로 그려주시고, 이제 무슨 식재인지 써주시고, 시설물명 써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포장. 자, 포장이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백분의 일로 그냥 그리기 어려워요. 그냥 그리기 어려우니까 얘를 <clears throat> 아예 뻥튀기해서 십분의 일로 그려줘도 되긴 하는데 이거는 좀 감점이 많이 될 수 있다. 뭐 엄청난 감점은 아니지만 좀 될 수 있다. 하지만 내가 이거를 너무 조그맣게 그리기가 힘들다. 이 조그맣게 그리는 것도 내 맘대로 막 그리면 안 되고요. 일정한 비율로 그려줘야 돼요. 그러니까 백분의 일로 그리는 거에서 일정한 비율만큼만 크게 해서 그려줘서 이거에 대해서 이, 이 여기 들어가 있는 크기가 합당해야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여기 들어가는 거에 T는요, thickness. 두께예요, 두께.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두께. 그래서 <clears throat> 티 삼백 하면 여기가 원래로는 백분의 일이니까 영 점 삼이어야 되죠. 근데 어때요? 영 점 삼 너무 적죠? 그럼 얘를 <clears throat> 일정 비율로 크게 해주는 거예요. 얘는 영 점 영육이고 영 점 영사. 얘는 영 점 일이잖아요. 그죠? 일정 비율로 크게 해준다고 생각을 하면 이 요거 한 오십 정도를 오십에서 육십 정도 thickness가 이렇게 되는 거를 두 눈금 정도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계산해서 하면 되겠죠. 얘는 그러면 두 눈금보다 좀 작게, 얘는 두 눈금, 그리고 얘는 네 눈금 정도 되겠죠. 그죠? 이거 지금 백분의 일 자에서 말하는 거예요. 백분의 일 자에서 어때요? 영, 일 있으면 이게 일 미터죠. 근데 여기 눈금이 열 개 있겠죠. 이렇게 해서 쭉쭉쭉쭉. 그럼 요 두 눈금 정도를 오십으로 보고 하는 거예요. thickness 오십 정도로. 그거에 맞춰가지고 그려주시면 어느 정도 이제 일정한 비율로 해가지고 이게 나오겠죠. 그렇게 해서 그려주시면 단면도 끝. 아시겠죠? 하실 수 있죠? 평면도 그리시고 단면도 이렇게 그리면 돼요. 전혀 이게 단면도는 수순을 잘 밟아서 하시면 <clears throat> 어려운 건 아니에요. 여기까지 할게요.